그럴 때는 저는 과감하게 비씨는 패스하고 A스텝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문풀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심화 교재 에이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있을 때도 최상위와 더불어서 많이 쓰던 심화 교재인데 최상위 에이급의 공통점은 둘 다 경시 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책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난이도나 문항 구성 혹은 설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차이점이 있고 오늘은 그 차이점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큰 틀에 있어서 두 교재의 구성을 살펴보면은 큰 틀은 굉장히 유사합니다. 에이급과 최상위 둘 다 소인수분해를 배우기 전에 약배수에 대해서 짚고 넘어간다는 점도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개념을 설명하는 데서부터 나오는데 최상위는 한 페이지에 압축해서 개념을 보여주고 있다면은 에이급은 그래도 여섯 페이지에 걸쳐서 그래도 상세하게 기본 개념서나 유형서에 있는 내용은 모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급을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지만 처음 선행을 시작하는 첫 교재로 사용해도 사실은 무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만큼 충분히 자세하게 설명은 해나가고 있다. 하지만 개념서나 다른 유형서, 설명이 잘 돼 있는 유형서만큼 충분한 설명이 나오지는 않고 또 아이들이 읽어보기에는 조금 벅찬 것이 설명만 여섯 페이지에 걸쳐서 쭉 나오다 보니까 이 개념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라는 부분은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개념들이 이 단원에서 사용되고 있다, 열거해 놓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념서나 유형서를 학습한 친구가 심화서로 에이급을 선택을 한다면은 이 개념 설명이 되어 있는 파트를 굳이 읽고 있을까 하는 생각은 들긴 해요. 자, 문제로 바로 들어가 보면은 에이급은 문항이 C, B, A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에 추가 파트로 사고력의 날개라는 이름으로 네 문항 정도 추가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S단계로 표현이 됐던 것 같은데 문항이 확실히 경시 색깔을 띠는 게 추가로 조금 들어가 있고요. C, B, A 단계는 난이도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합니다. C 단계에 비해서 B 단계의 난이도 상승은 크지 않은 편이고요. B에서 A는 난이도 상승이 조금 있습니다. 자, C 단계 문제를 살펴보면은 사실 이건 심화서 문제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 쎈으로 쳐도 B 스텝의 중하 정도, 그냥 기본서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 조금 쉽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첫 선행 개념서로 한번 써봐도 아이들이 수학 센스가 조금 있다면은 그냥 그냥 풀어나갈 수준입니다. 그럼 B 단계로 올라가면은 그래도 난이도가 소폭 상승합니다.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삼십사를 어떤 자연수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육이다. 모두 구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가능성 있는 수를 모두 구하라. 무엇과 비슷하냐면은 최상위의 첫 번째 스텝의 첫 번째 문제와 비슷한데 차이점이 지금 눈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에이급은 삼십사고 최상위는 오십일, 그리고 나머지도 에이급은 육이고 최상위는 십삼. 큰 차이가 아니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풀이 방식을 알면은 이 두 수의 차이는 무의미할 정도이나 아이들이 만약에 하나씩 대입해가면서 확인 과정을 거쳐야 한다면은 두 배 정도의 난이도 상승을 느낄 수도 있는 문제인 거죠. 자, 에이급은 가장 첫 단계가 아니라 중간 단계인 B까지 와도 최상위의 가장 낮은 단계 문제보다는 약간 쉬운, 즉 에이급에 있어서 C와 B 스텝에 있는 문제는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다. 심지어 B 스텝, 에이급에 있는 B 스텝도 센 B 스텝의 중상 난이도 정도 문제를 잘 풀 수 있다면은 웬만한 것들은 풀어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 심화서로 에이급은 A 단계에서 시작이 되죠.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은 좀 복잡해요. 서로 소인 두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을 샘플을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 같은 방법으로 백사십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의 가지수를 찾아내라. 자, 문제가 유형도 새롭고 난이도 자체도 확실히 올라가나 아주 극단적으로 올라가지는 않아요. 최상위에 있는 쓰리 스텝 문제만큼 어려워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백사십은 수가 커 보이긴 해도 막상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이, 이, 오, 칠, 즉 조합할 수 있는 숫자의 개수가 네 개이기 때문에 그냥 노가다를 해도 되는 문제예요. 겁먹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해보지 뭐, 어떻게든 노가다로 내가 이거 풀어낼 수 있어 라는 생각으로 덤벼들면은 A 단계에 있는 문제들조차도 웬만큼은 풀려나갑니다. 자, 그래서 심화서로서 너무 쉽지 않냐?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문제들마다 난이도가 A 스텝으로 가면은 확실히 어려운 문제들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이런 건 사실 고등 수준에서 출제되어도 난이도가 아주 쉽다고 볼 수는 없는 문제입니다. 고등학생들도 고민을 하면서 풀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C와 B는 평탄한 난이도로 비슷한 수준의 문제들이 쉽게 구성이 되어 있다. 센 C 스텝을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정답률로 맞출 수 있으면은 A급의 C와 B 스텝 정도는 풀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A 단계로 가면은, A급의 A 단계로 가면은 난이도가 상승하는 문제들이 꽤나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심화서들을 많이 풀렸다. 두 권, 세 권 풀렸다. 그런데 A급이 유명하다니까 A급도 한번 풀려보고 싶다. 그럴 때는 저는 과감하게 B, C는 패스하고 A 스텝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추가 구성이 되어 있는 S 스텝, 즉 사고력의 날개 요 파트는 재미삼아 풀어보십시오. 경시 색깔이 확실히 드러나는 문제들이라 한번 날 잡고 내가 네 문제 한 방에 다 풀어야지, 요것보다는 일, 이, 삼, 사, 네 개가 만약에 있다면은 순서 상관없이 읽어보고 그 중에 제일 만만해 보이고 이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은 문제 먼저 꺼내서 고민해보고 다음날 또 고민해보고 안 풀리면 일주일 뒤에 또 고민해보고 이런 식으로 진도와 상관없이 계속 고민을 이어가면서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에이급 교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최상위와 비교해서는 문제 수는 많지만 앞에 있는 B, C 단계의 문제 난이도는 높지 않은 교재입니다. 그래서 처음 선행을 할 때도 충분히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교재고요. 물론 첫 선행을 하면서 A 단계까지 다 맞출 수는 없을 거고 A 단계는 시도해본다, 요 정도로 생각하고 C와 B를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심화서로 활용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A 단계에 초점을 맞춰서 풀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심화서들, 뭐 블랙라벨이라든지 수학의 신이라든지 최고 수준, 티오티 이런 교재들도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